네, 오늘은 이제 2020년도 중고등부 이제 마지막 예배를 우리가 드리게 되었는데요. 코로나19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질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또 하나님을 또 마지막 예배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이제 우리 함께 찬양 한 곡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요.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이라는 찬양이에요. 2020년을 좀 되돌아 봤을 때 그동안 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은혜 가운데 또 살아왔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고요. 또 이제 2021년을 우리가 앞두고 있잖아요. 2021년도 역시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고백으로 우리 함께 찬양 드렸으면 좋겠어요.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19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종인 우리를 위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드려 주십시오. 우리를 죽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우리는 많은 죄를 지은 데다가 왕을 구하는 죄를 더하였습니다. 사무엘이 대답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오. 여러분은 나쁜 일을 하였지만 이제부터라도 여호와를 떠나지 마시오. 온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시오. 우상들은 아무 소용이 없소. 그러므로 우상을 섬기지 마시오. 우상은 여러분을 구해줄 수도 없고 도와줄 수도 없소. 우상은 쓸데없소. 여호와께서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실 것이요. 그분은 여러분을 자기 백성으로 삼은 것을 기뻐하고 계시오. 나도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겠소. 만약 내가 기도를 멈춘다면 그것은 여호와께 죄를 짓는 일이 되오. 나는 여러분에게 무엇이 좋고 옳은 것인가를 가르치겠소. 오직 여호와만을 두려워하시오. 여러분은 온 마음을 다하여 언제나 여호와를 섬겨야 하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해 하신 놀라운 일들을 잊지 마시오. 만약 여러분이 고집을 피워 나쁜 일을 계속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왕을 멸망시키실 것이오. 아멘.
원래 이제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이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되어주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백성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하나님께 왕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왕으로 세워주시냐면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는 왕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이스라엘 나라가 새롭게 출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경고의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어떠한 경고의 말씀이냐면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께 왕을 요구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분명한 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9절 말씀 보면 이제는 백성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게 돼요. 이제 사무엘에게서 자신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들도 자기들이 하나님께 왕을 요구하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버렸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큰 잘못을 지었구나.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죽을 만큼 그러한 죄를 지었다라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한테 우리가 죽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무엘이 20절에서 보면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희들의 말처럼 너희들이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한 것이 사실이다. 너희들이 인정하는 것처럼 너희들의 죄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 큰 죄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덧붙이냐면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생각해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멸하기로 작정하셨다면 이미 이스라엘은 역사 가운데 사라지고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이 백성들의 죄가 너무나 컸기 때문이죠. 반복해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저들을 없애기로 작정하셨다면 이미 없애고도 남는 그런 백성이에요. 그래서 비록 이스라엘이 모든 죄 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한번 사랑해 주세요. 그들을 다시 한번 긍휼히 여겨 주시는 거예요. 대신 이제부터라도 이스라엘 백성과 사울 왕이 정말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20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라. 오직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섬겨라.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어서 21절에서도 보시면 이스라엘이 오직 하나님만을 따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왜 하나님을 따라야 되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우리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21절에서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 헛되다라는 표현을 21절에 보면 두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예요? 우상, 거짓 신들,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은 다 헛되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또한 사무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 그 백성을 구원해 주시는 분이세요. 이것은 우리가 출애굽 사건뿐만 아니라 사사시대에서도 또 앞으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분명하게 나타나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또한 유익하게 해주시는 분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유익하게 하다라는 말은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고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또 채워주시는, 나를 위로해 주시고 감싸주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유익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이어서 사무엘은 또 뭐라고 고백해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22절에 보면 비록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 앞에서 왕을 구하는 악을 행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는 거죠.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은 성경 전체에 잘 나타나 있어요. 우리가 성경 어디를 펴서 봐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자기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부분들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을 향했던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는 그 이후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따르는 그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동일하게 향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듯이 저와 여러분 역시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세요. 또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것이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따르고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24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24절에서 말하는 큰 일은 어떤 일이에요? 대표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제 출애굽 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행하신 많은 이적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백성들에게 또 보여주시는 이적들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마음을 다해서 거짓됨 없이 가식 없이 진실되게 하나님만 섬기라고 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너무나 분명하죠. 20절에도 보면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섬겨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24절에서도 보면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며 진실하게 섬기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를 섬겨야 되고 누구를 따라야 하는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따라야 된다라고 반복해서 또 강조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계속해서 거역하는 삶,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까요? 25절 말씀 읽어볼까요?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우리가 만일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돌아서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고 우리가 악을 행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그리고 나를 멸망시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앞에서 22절에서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또 우리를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다라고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나를 멸망시킬 수 있을까요? 물론 있으시죠. 25절에서 말씀하신 경고의 메시지는 물론 멸망시킬 수 있으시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진짜 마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은 멸망할 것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진짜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기 전에 너희들이 알아서 너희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겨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진짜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도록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하여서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그러한 삶을 원하시는 거죠. 이제 2020년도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을, 예연교회 중고등부 학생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후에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 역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듯이 하나님만 사랑하는 거예요. 2020년보다 2021년도에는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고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이제 성탄 선물을 통해서 여러분 또 매일매일 그림이랑 또 성경 구절을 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또 그런 캘린더를 받았을 건데요. 그것을 통해서 매일매일 정말 잠깐이지만 그림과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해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들의 신앙이 내년에는 좀 자라나기를 좋겠어요. 그래서 2021년도에는 2020년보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베프가 되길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0년도 한 해 동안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저들과 함께 해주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려요. 비록 우리의 삶 속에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많은 변화가 있었고 많은 어려움과 많은 힘든 상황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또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또 우리 애쓰고 고생하는 또 부모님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 힘든 시기를 주님의 사랑으로 잘 이겨내고 극복하고 잘 버텨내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또 경험하는 우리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의 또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2021년도를 또 마음으로 준비합니다. 하나님, 이전과는 다른 더욱더 주님 사랑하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또 다짐하고 그렇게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